저는 여기 있는 아까 나온 얘기를 다 해요. 다.
그래.
다
그러니까 이렇게 물건을 쥐면서 엉덩이를 빼면서
생겼어.
귀로
콤보로 귀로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러니까 세 개를 다 하는 거예요. 지나가면서 엉덩이를 밀면서 냅킨?
바쁘네.
다 했는데도 안 넘으면 더운 척을 하면서 이게 약간 진짜 옷이 이제 약간씩 내려가죠.
찔러요?
아, 더워 이러면서 머리도 한번 해주고.
머리 약간 이렇게 올리면서 보이고.
약간 예, 그걸 동시에 다 하면 좀 이상할 것 같긴 한데.
아니에요, 동시에 할 수 있죠.
좀 나눠서 하세요.
어떻게?
어떻게 하냐면 마음에 드는 사람 있으면 오빠 나 노래 부르고 올게 하면서 아 이쪽이 아니구나.
하면서 지나가면서 앉으면서
하면서 지나가면서 가서 버블 가서 버블
아, 역시 달인이시다. 조향기 씨 정말 달인이세요.
너무 놀랐다.
진짜 그러네.
예.
아, 이게 가능하구나.
가능하네요.
오, 그러네.
그러네.
아, 그걸 다 하는데 나중에는 이제
마지막 거 빼먹었어요. 일어나서 아, 마이크 이러면서.
아, 마이크 막 이러면서.
잡아서
저는 남자친구가 이제 남자가 집에 데려다 주잖아요. 밤에 이제 저녁 식사를 마친 후에 그러면은 이제 집에 들어갈 시간인데 집에 좀 늦게 들어가도 된다는 여유 있는 척을 하면서 이제 남자의 눈을 빤히 쳐다보면서 그러면 남자가 막 다가오던데.
아, 이게 저기.
유도.
오빠.
스킨십 먼저 유도하는.
어떻게 오빠 뭐
네, 눈을 그윽하게 쳐다봐요.
2시까지 안 가도 되는데.
아니, 2시.
아니, 그러면 재연을 한번 해볼까요? 재연을? 아, 좀 내려와요.
내려와서.
아, 네.
예. 내려와도 크네요.
오빠가 운전하고 이제 내려.
아, 운전을 제가?
네, 네, 집에 와서.
약간 1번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이쪽이니까.
네, 다
예.
집에 다 왔어.
아, 집에 다 왔어.
다 오려고 그래. 오빠, 나 여기서 조금만 더 얘기 좀 하다 가자.
응? 왜? 아, 그래? 3시간 반. 지금 대전까지 얘기하면서 왔는데. 얘기, 그래, 더 해.
아니, 이게 눈이 바라보면 아무 말도 없이 이 라디오에서 CD에서 음악이 나오고 계속 이렇게. 제가 눈이 좀 사이즈가 커요.
아, 그렇군요.
네, 저한테 완전 빠져들 거야. 완전 빠져들 거야.
예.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내 눈을 바라봐. 넌 건강해지고.
예, 이분 서클 렌즈 꼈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무서워하는 분이에요.
갈색이요, 갈색.
예, 어우, 서클 렌즈를 갈색으로 꼈어요. 아, 진짜 세상에 제일 무서워하는 스타일인데. 아, 어쨌든 알겠습니다. 근데 약간 가까이서 이렇게 눈빛을 딱 보내시니까 약간 이렇게 느낌이 마음이 이렇게 딱 이렇게 그런 게 있네요.
눈이 크니까.
제가 제일 사이즈는 클 거예요. 사이즈만.
알았어요.
예, 좋네요.
차가 지나가면 일로 와 이러면서 이렇게 땡기잖아요. 근데 그때 살짝 팔짱을 껴요. 근데 얘가 나를 좋아하면 내 팔짱을 이렇게 잡고 있다가 이렇게 손을 슬쩍 잡아요. 근데 그게 아니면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아, 근데 남자들은 팔짱 끼면 손 바로 잡아요.
그래요? 그런 사람도 있나 봐요.
아, 그래요?
네. 남자가 좋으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몹쓸 재연 또 시작되네요. 예. 이렇게 있어요. 친구 있대. 아, 뭘 두는 여자가 아, 뭐 이렇게 이래요.
야, 나 MC야. 뭐 해야 될 거 아니야.
야, 내가 안 하면 이거 누가 해? 아, 나 정말.
근데 여자 이런 경우 있어요?
아, 그런 경우 있다니까. 있어. 아, 답답하네. 나만 이상한 거야?
자, 한번 손 들어봅시다. 이런 경험이 있다.
있어요.
없어요?
아, 있어요. 아, 이봐요. 방구전요.
있어요?
있죠.
이렇게까지 하는 거 은근슬쩍
은근슬쩍 있다니까.
이거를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어디 있어요?
아, 그러니까 나 방송이라서 재밌게 하려고 하잖아.
아, 이거 정말.
항상 뭔가 과해.
아, 그래서 어떤 분들 중에 그런 분들도 있더라고.
어떤 분이죠?
이 가슴골을 약간 좀 입체감을 주기 위해서 여기다 이렇게 펜슬로 그린 사람들도 있어요. 네, 맞아요. 있다니까.
아, 그래요?
나 다 알아.
아니, 그 그린 사람이 있어요?
그럼.
하는 걸로 가운데를 밖에서 보면 정말 까매요.
그리는 사람이 있어. 에이.
때처럼.
어, 있다니까.
안에서
안 하고 살짝 샤도우로.
샤도우? 샤도우로?
샤도우로 살짝.
샤도우로. 저거 봐. 저 여자도 샤도우로 그린다잖아.
아, 저 뭐라? 아, 섀도우.
그러니까 여기 칠하면서 살짝 two.
네, 그래요.
뭐라고요? 뭐라고요?
Two, two 이렇게.
화장 묻히면서 여기도 같이.
툭 하면 돼요.
아, 너무 너무 재밌으셔요, 정말.
하세요.
눌러주세요.
그것에도 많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이것도
그렇지. 이거는
눌러주세요.
살짝 내밀어.
콤보로
얘기하면서
가서 버블버블.
정말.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연관 검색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품절녀. 이건 뭐 두 분이 다 해당되는 예, 그래요.
아, 그럼요.
아, 잘 팔려갔어요.
결혼 잘했잖아요.
예, 잘 팔려갔어요.
네.
그리고 장난 씨가 3살 연하의 한의사.
네.
아, 의사.
아, 좋네요.
요즘 뭐 물론 예.
사자 남편이에요. 네.
한의업계가 뭐 불황입니다만은. 그래도
이보세요.
뭐 요즘 뭐 개원해서 많은 사람도 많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굉장히 실력이 있는 그런 젊은 아이의 한의사.
뭘 불황이야.
잘생겼어요?
자꾸 아프다고 하나 봐요, 집에서.
예. 예.
약 먹으라고.
아니, 그리고 굉장히 또 착해요. 예.
그렇죠.
그리고 또 조향기 씨도 뭐 굉장히 능력 있는 그런 또 딜러시죠?
예. 딜러시잖아요.
네네.
그죠? 네.
아, 정말.
진짜 아직까지 장영란 치면 제일 먼저 뜨는 게 장영란 이혼이 떠요.
아, 이혼?
왜요?
많은 분들이 약간 좀
어머머머.
아.
저희는 정말 사이가 너무너무 좋은데 그러니까 의외였던가 봐요. 그러니까 한의사랑 결혼하고 또 3살 연하란 것도 그러니까 의외였고 약간 비호감 출신의 싼티도 막 났다가 많은 분들이 그래 했는데 잘 살고 있습니다. 예, 예.
참 이게 어이가 좀 정말 싼티가 많아요. 비호감 출신이 뭡니까? 그냥 비호감 이미지의 연예인.
그러니까
그러니까 비호감 출신이 어디 있어요?
보니까 자기
비호감.
아니 이제 비호감을 떨쳐내기 위해서 출신이라고 하는 거 나름 고급스러운 언어 쓴 거예요.
자기가 그렇게 만든
어디에서 고급스러운 조사 정도에서는 좀 고급스러워요. 을, 뭐, 나, 뭐 이런 조사는 좀 고급스러운데.
가면 갈수록 호적되네요. 정말. 아, 이런 부분은 내가 공감이 안 간다. 아, 뭐 좀 궁금한 거 있으면 예, 뭐 물어보세요.
물어보면 물어봐요. 성공한 또 결혼의 달인이니까.
나 이건 납득할 수가 없다. 예. 뭐
그럼 남자가 맞춰주는 거예요? 싸우지 않는다는 게 그럼 남자가 맞춰주는 거예요?
아니면 본인이 맞춰주는 거예요?
서로.
무조건 여자가 맞춰줘야 돼요.
둘 다 잘못.
장현아 씨는 여자가 맞춰줘야 된다.
무조건 맞춰줘야 돼요.
맞춰줘야 된다고요?
그럼요. 예, 예.
그럼 서로 둘 다 잘못을 했어요. 예를 들면. 그러면은 누가 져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도 제가
근데 그때
가만히 좀 있어봐요.
진다 안 진다 이걸 떠나서 이렇게 한 단어로 약간 끝나요.
네.
뭔가 섭섭하거나 이러면 잉 이래요.
이거는 못 들은 걸로 하겠습니다. 이거는 못 들은 걸로 하겠습니다.
오디오 사고라고 제가
이거는 여 집안만의 얘기입니다. 네. 무슨 잉은 무슨
잉. 그러면 또 잉.
저는 무조건 잉 이런 거 안 필요하고 전 무조건 제가 그냥 무조건
다 끝나요.
그냥 죄송합니다.
그냥 무조건 미안합니다.
그게 아니라 장영란 씨가 주로 자주 쓰는 뭐 손동작이 뭐 이런 거, 뭐 이런 거, 뭐 주로 뭐 뭐 그래 뭐 이런 거.
미안해요.
너무 자연스러워, 자연스러워. 자연스러워.
몸에 달고 살아야 돼요. 그래서 사랑받습니다. 아 진짜.
아주 정말 보라색 아줌마 정말 애써요.
예.
네. 자, 그럼 다음 또 검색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연애 편지.
보통 연애 편지를 요즘에도 쓰시나요, 근데?
그렇죠. 요즘
결혼하시고 나서도 쓰세요?
네.
가끔 이 손글씨만의 매력이 있잖아요. 네.
저는 이제 반성문.
뭐 잘못했다고?
네.
여자 각서초요?
네. 담배를 피는 걸 싫어하고 그래서 그러니까 담배 펴서 걸렸거나 뭐 이런 것들 각서 같은 걸 쓰죠. 술 많이 먹지 말기 뭐 이런 것들.
아, 본인이 담배 폈다는 얘기 뭐예요?
저도 그렇게 들었어요.
그렇게 들었어요.
본인이 담배 피고
그렇게 들었어.
아니 지금 시간 관계에서 빨리 얘기하려니까
남편이.
아, 남편이.
저는 비흡연자예요.
아, 지금 내용을 그대로 저희가 편집 안 하고 내보내면요. 그냥 장현 씨 흡연자예요.
그러니까.
아, 깜짝 놀랐어요.
아니, 여기 있는 사람 다 그렇게 들었어.
담배 피고 막 그랬어요. 그죠?
아니 시간이 없고 지금 할 게 많으니까 급해서 내가 빨리 편집을 했네. 내가 말로.
담배 커밍아웃.
미안합니다. 네, 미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프로포즈를 받을 때 제가 이제 어느 날 촬영이 끝났는데 굳이 이제 형하고 같이 살고 있었는데 자기 오래요.
은근히 자랑한다 또.
일단 빨리 해서 전화를 했더니 막 소리가 울려요.
네.
그랬더니 아, 비밀번호 알려줄게 빨리 아 눌러 나 잠깐만 빨리 끊어 그러면서 제가 누르고 딱 들어갔는데 촛불이 쫙 켜 있고요. 하트 있고 막 풍선 있고 그동안에 우리 연애하면서 그 찍었던 사진들을 다 뽑아가지고 벽에 쫙 붙여놓은 거예요.
진짜 로맨틱하네요, 진짜.
그러면서 이 카드예요. 프로포즈 때 카드.
아, 그때 프로포즈.
가보자 한번.
그래서
한번 봐요.
가보자.
이걸 읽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너랑 나랑 만난 지 뭐 얼마나 됐구나. 너라는 아이를 만나게 돼서 막 좋고 막 한참 한 다음에 결혼해 주겠니? 그럼 대부분 좀 이렇게 망설여야 되는데 <laughs> 당연하지.
아, 한 번에 그냥.
아, 그럼 그래야지.
진짜 잠깐만 보면 안 돼요? 와.
이야, 장염이 없으니까.
우와. 진짜?
어디 어디?
야, 너무 감동적이네요.
아니 진짜로요.
예.
이 카드거든요.
뭐야? 빈 아무것도 없는데?
제가 그래서 너무 놀랐어요 처음에.
뭐야 이거?
이거 뭐지?
아무것도 없네?
카드 아무것도 없는데 봤더니 그 편지 읽어준 글귀를 다 달달달달 외워서 마음의 편지를 준 거예요.
그러네.
어머, 감동이다 진짜.
그래요. 저희 MC들도 감동받게 이게 대본을 다 다음 주도 외울까요, 저희도?
외워야 돼.
양이 너무 많아요.
네, 그렇죠. 네, 외우기엔 좀 많습니다. 두꺼워요.
오늘의 게스트 장영란 조향기와 관련된 두 번째 연관 검색어는 설정놀이.
아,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설정놀이.
설정놀이.
근데 뭐 제가 봤을 때는 조향기 씨는 신혼이니까 설정놀이 필요 없을 것 같고.
아직 뭐 필요가 없죠. 장난 씨 웃는 거 보니까 100% 설정놀이를 20회 이상 해봤어요.
하실 것 같은데요.
그죠?
어떤 거예요?
주로 어떤 거 하세요?
어떤 테마로?
간호사 선생님 학생 할 것 같아요.
이제 맨 처음에 제가 저희 그 첫 키스 한 것도 이제 남편 선생님 역할 저는 여제자 해가지고 자연스럽게 이제
여제자?
아니 연애할 때부터 했어요?
아니 연애할 때 자연스럽게 그냥 남편이랑 손잡고 가다가 어머, 선생님 막 이렇게 장난치다가 아이고 우리 영란 학생 이러다가 이제 뽀뽀나 막 이렇게 자연스럽게 했었던 기억이 나서 그 뒤로 이제 제가 이제 설정 놀이를 좀 계속 가끔 이렇게 약간 좀
연애할 때부터.
좀 지루할 때.
권태기 느낄 때마다 하죠.
이벤트적으로 뭐 어떤 거?
네. 뭐 사장님, 비서.
사장님, 어떻게? 프로 좀 보여줘 봐봐요. 어떻게?
사장님 어디 가시는 거예요? 그러면 <laughs>
김 비서. 홍대를 잠깐 좀 가야 될 것 같아. 홍대를 좀 가야 될 것 같은데.
홍대요?
네.
아, 예, 사장님. 그래서 약간 이렇게 기대요, 약간 좀. 살짝 기대요. 그러면 이제 어디 만지세요? 약간 이런 식으로 스타트를 하는 거죠.
사장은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아니 사장님이 뭐 가만히 있는데 어디 만지세요?
남편은 연기자가 아니니까 내가 다 연기를 해야 돼. 그럼. 그렇지.
남편 어떤 리액션하고 상관없이 자기가 결과를 도출해내는구나.
재밌네요.
그럼 조금만 더 볼 수 있을까요?
조금만 더.
몇 개.
조금만.
몇 개만 한번 해봐.
그 다음에 궁금해요.
네?
아, 왜?
이제 그러면서 이제 약간 좀 혼자 아니 사모님은 어디 가셨어요? 이러면 이제 남편이 재밌으니까 여행 갔어 이렇게 하면은 그럼 집에 가도 돼요? 막 이런 식으로
사모님 어디 갔어? 여행 갔어. 그럼 집에 가도 돼요? 어우 근데 약간 얘기만 들어도 재밌어요.
재밌다.
진짜. 제가 남자라도 놀이를 해보고 싶네.
자극적이네요.
이제 재밌어요.
자극적이네 진짜.
진짜 너무 자극적이다. 사모님이 여행 갔는데 집에 가도 돼요.
되게 여러
얼마나 자극적이야. 비서가 집에 가도 돼요. 근데 잠깐 차나 한잔 할까?
그럼요.
뭐 이렇게.
네, 아, 그렇죠.
집에 가서 뭐 해요?
야! 우리가 하네.
아, 보수적이라면서요. 아니, 보수적이라는 사람이.
아니죠. 저 사람이 이제 집에 가서 뭐 이러면 청소나 좀.
어떻게
지금 저 장인아 씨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 나도 그럼 결혼 생활 하면은 저걸 한번 해볼 생각이 있다.
그래.
이걸로 갑시다. 이걸로. 네. 자, 하나, 둘, 셋 눌러주세요.
와! 야, 9명. 야, 이거 재밌을 거라고 생각하는군요.
이런 걸 좋아하는 한 분 누구예요? 안 누른
진짜 안 누른 한 사람 누구예요?
저요 안 눌렀어요.
왜?
그래요?
언니가 제일 잘할 것 같아요.
제일 잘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지금도 설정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 뭐 예.
남자친구 있었을 때 해봤는데 집에 있을 때 저 파티 불러놓고 의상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전화가 와요. 뭐하니? 집에 또 놀러 오라고. 그러면 이제 코트 같은 거 속에 메이드복 있죠. 입고 <laughs> 놀러 가요.
와, 진짜 비디오 속에서만 보던.
네.
아, 그런 거
메이드복 입고 청소하고.
그런 거 안 했어요? 저기 저기 설정놀이 저런 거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어떤 거요? 어떤
아마존의 눈물 이런 거.
아마존의 눈물은 의상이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재밌어.
의상이 필요 없고.
그러니까 내가 그 얘기야. 아마존의 눈물.
종이나 닦으면서
결혼한 다음에. 네.
이게 왜냐면 하다 좀 질릴 수가 있어요. 한국 여자로는 이제 끝나는 거야. 그럼 이제 미국 여자, 이제 일본 여자 이런 식으로 저는 계속.
일본말은 가짜 일본말 해요?
일본 여자는 뭐 어떻게?
가짜 일본말 해요?
난다요. 이런 식으로 남편이 되게 재밌어요.
근데 저는 진짜 몰랐는데 장영란 씨가 이게 실제로 이런 뭐 설정 뭐 이런 얘기 하니까 저도 이렇게 막 이렇게 설레요 지금 그래요.
이런 걸 좋아하는구나.
아니 그러니까 이런 걸 좋아하는 게 아니라 장영란 씨가 이제 이렇게 이런 설정놀이 할 때 남편분이 좋아하실 것 같다는 느낌이 든다는 거죠.
이게 얼굴 자체가요.
네.
사실 이제 연예인 치고 조금 좀 그레이드가 그런 거지. 사실 일반 분들이 봤을 때는 다 이쁜 얼굴이에요.
아, 이쁘죠. 몸매도 되게 예쁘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제 주변에서 있잖아요.
네.
어떤 제 선배님이 김미화 씨를 봤나 봐, 실제로.
네. 네.
너무 이쁘다고 김미화 씨가.
네. 네네.
근데 사실 이제 김미화 씨가 이렇게 보면요 피부도 곱고 이쁘세요.
아, 그럼요. 네, 그렇죠.
김미화 씨 이뻐요.
칭찬이에요, 뭐예요?
근데 약간 애매한 멘트예요, 제가 볼 때는.
칭찬. 그래서 예. 야, 좀 궁금한 게 귀티 남편.
귀티 남편이 뭘까요?
근데 사실 말이죠 두 분 다 이게 남편들이 또 굉장히 귀티가 나요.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과연 어떤 분의 얘기인지. 자, 귀티 남편과 관련된 분은 과연 누군지 한번 저희가 한번 알아볼까요?
한번 물어볼까요?
네, 누구시죠?
두 분 중에 한 분이신가요?
저입니다.
아, 조향기 씨. 근데 귀티 남편 왜?
귀티 남편이요.
아, 저 같은 경우에는요, 원래 결혼 전에 이렇게 남자를 볼 때 이렇게 제일 먼저 보는 게 이렇게 손하고 발이었어요. 되게 이렇게 그걸 관심 있게 봤는데 처음 소개팅하고 나서 집에 돌아가는 길에 남편 되시는 분 이제 남자가 이렇게 운전을 하잖아요.
네.
그 보조석에 앉아 있으니까 이렇게 얘기하다가 딱 봤는데 귀가 순간 딱 보이는데 어머 갑자기 그 귀에서 이렇게 후광이 샥 나면서 갑자기 마음의 문을 열고 싶고.
네. 네. 그럼 말이죠. 과연 조향기 씨 귀, 조향기 씨 남편의 귀가 얼마나 잘생겼는지 한번 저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봐요, 진짜.
한번 사진 한번 볼까요?
아, 이것도 큰 걸로 또 뽑아놨네.
이 네 개의 귀 중에
근데 너무 이렇게 귀만 찍어놓으니까 이상하다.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닌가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사실은 화질상으로 봤을 때 이게 좀 뭐 이제 좀 밝잖아요. 그래서 이게 사실 이게 잘생긴 귀 같은데 요건 좀 귀가 좀 작네.
네, 맞아요.
제가 봤을 때는 요 귀가 좀 이뻐.
네. 또 이 귀가 지금 요거는 이제 확대해 놓은 건데 요게 이제 실제로 이 귀 모양이 있고 얼굴이 있을 때 아주 멋있어요.
그러면 이 귀가 맞아요? 남편
네, 이 귀입니다. 저희 남편 귀예요.
진짜 귀가 잘생기셨네요.
네.
요건 좀 귀가 좀 작아요. 네. 아니, 참고적으로 저 문희준 씨는 뭘 봐요? 여성 볼 때. 예.
일단은 처음 딱 보면 이제 눈을 보죠.
아, 눈 예쁜.
예. 저는 하여튼 눈이 좀 맑은 사람? 예, 그런 분들을 좋아합니다.
눈이 맑은 사람.
예.
예, 그래요.
김구라 씨는요?
저는 뭐 그냥 그때그때 틀려요. 그냥 상황 봐서.
상황 봐서?
근데 저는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그 몸매를 많이 보죠.
아, 몸매.
네, 좀 이렇게.
그 얼굴보다는 그러면 몸매를 더.
네, 몸매를 많이 봐서.
몸매 중에 어디 쪽 그래도?
뭐 이게 주로 이제 뭐 저는 이제
허리.
허리 라인.
아니, 허리 말고 그 밑에 있는.
엉덩이.
네.
아, 더러워.
뭐? 뭘 더러워?
더러워요?
뭘 더러워? 아니야, 못 볼 때 봤어? 아, 이상한 사람이 있어요. 뭘 더러워? 당신 더 더러워. 참. 아, 뒤꿈치나 닦고 아니야, 저 팔뒤꿈치나. 미안합니다. 예.
아, 저기요. 뒤꿈치라뇨. 예. 팔꿈치죠.
그게 아니라 뒤꿈치인 줄 알았어.
예, 그 정도.
너무 각질이 있어가지고 뒤꿈치인 줄 알았어요. 예. 우리 저 검색녀들도 제가 봤을 때 뭐 이렇게 본인들만 이렇게 보는 뭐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일반적인 거 말고 뭐 조향기 씨처럼 진짜 나는 귀를 본다라든지 뭐 이런 것들. 예. 자, 그럼 나는 지켜보는 부위가 있다는 분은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자, 버튼 눌러주세요. 이성을 볼 때
아, 몇 분이나 눌렀을까요?
눈여겨보는 특정 신체 부위가 있다. 자,
그렇지. 이게 솔직한 거죠.
10명이 눌렀어요.
예. 안 본다는 거는 뭐. 예.
말이 안 되죠. 예.
아니, 일단 뒤태녀가 눌렀네요.
눌렀죠.
예.
눌렀습니다.
저런 사람이 더 까다로워요.
아, 그래요? 아, 의외로 또.
엄청 까다로워.
아, 그래, 그럼 뒤태녀.
지 생각 안 하고. 아유.
지 생각 안 하고. 예.
저는